네, 안녕하십니까. 오작교TV에서 저번에 이간수문을요, 세계문화유산 그 한양도성이요, 이간수문 있는데요. 운 좋게 여기 이간수문까지 내려와 가지고요, 여기 직접 이제 여기 실사로 해서 여기 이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간수문 여기 돼 있는데, 이게 그 운동장을 발굴하면서 2009년도에 나왔다니까요. 여기 이간수문이요. 그 이간수문은 조선 초부터 남산의 개울물 남소문 동천을 도성 밖으로 흘려보냈던 시설이다. 그 두 칸의 반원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간수문이라 부른다. 이간수문은 배수시설 외에도 성곽의 일부로서 방어 기능도 있었는데 수문군으로 하여금 이곳을 지키도록 했다. 일제강점기 때 경성운동장의 건립으로 파기된 채 오랜 기간 땅속에 묻혀 있었으나 2009년도요, 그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DDP 건립을 추진하면서 발굴되어 현재의 모습으로 복원되었다. 아유, 역사가 깊으네요. 이게 땅속에 있다가 이게 나와가지고요, 건립한 게에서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 외국에 계신 분들은요, 영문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광희문까지 600m고요. 흥인지문까지 저기 한 3시 방향으로요, 700m입니다. 여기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광희문까지 흥인지문요. 그리고 이제 여기 땅속에 묻혀 있다가 경성운동장 일제시대 때 이렇게 돼 있다가 이게 발굴됐는데요. 뭐 피라미드 버금가듯이 한국의 토종 화강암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주 의미가 깊으네요. 이 바닥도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조선 27대 518년 이렇게 됐는데, 여기 이간수문 여기 됐는데요. 이게 그 동대문운동장, 옛날에 이제 경성운동장 그 지하로 됐는데, 이거를 DDP 건립하면서 이게 발굴이 돼가지고 그 상태로 됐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은 피라미드 버금가게 여기 밑에 양쪽으로 균형 딱 맞게요, 이렇게 됐는데, 이건 뭐 10톤이 넘겠네요. 뭐 어제 그저께 현무 5요, 뭐 10톤, 뭐 8톤, 9톤 되는데 그 이상으로 이렇게 됐고요. 협살문으로 돼 있고 아주 화강암으로 튼튼하게 됐습니다. 이거 물이 흐르니까요, 이 흔적이 그 630년 되는데요. 조선왕조 27대 518년 되는데 나무로 해가지고 물이 안 흐르고 이 햅쌀 그 모양으로 그 나무를 끝에 뭐 적이 못 들어오게요. 수문 이렇게 돼 있는데, 수실은 이제 물이 차고 안 차고 그 형태를 여기 해놨네요. 옆에 보면은 여기 구멍 보면은 절구통처럼 이렇게 돼 있죠.
이건 이제 그 한 630년 한양 천도고요. 지금 한 630년 이렇게 됐는데 뭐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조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처음 왔고요. 오늘 우연히 여기 또 내려와 가지고요. 여기까지 실사 답사로 이렇게 하게 되니까 감회가 깊고요. 조금 전에 외국인이, 미국인이 여기로 앞으로 통과해 가지고 아, 여기 오는구나, 이 길을 알았거든요. 여기 앞에 보면은 9시 방향에 그 밀레오레 두산타워, 그리고 이제 10시 방향에 평화시장, 그리고 이제 저쪽에 그 한양 성곽이요. 이화여자 부속병원 옛날에 있었죠. 그 위에 이화장이 있고요. 보물 1호인 흥인지문, 일명 이제 동대문이죠. 그리고 3시 방향에 맥스타일이 보이고요. 여기 동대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 북으로 봐서요. 3시 방향에 이제 이간수문이 있습니다. 이 앞에 난간이 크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지나가는 분도 몰라요. 저도 동대문 수백 번 왔지만요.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긴 처음이고요. 그러면은 여기 뭐 나무가 돌로 화강암으로 이렇게 웅장하게 돼 있는데요. 피라미드 돌 버금갑니다. 이 유산을, 이간수문 세계적인 문화유산을 뭐 언론에서도 거의 보도를 안 해요. 오작교TV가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 동대문에 취재하는 거의 처음일 겁니다. 옛날에 한양도성역이 됐는데요. 그 흥인지문 보물 1호 있는데 옛날에 고생하신 우리 조상들이 이름이 다 갑돌이, 새돌이 뭐 거기 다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는 흔적이 그대로 돼 있고요. 뭐 이거는 저기 운동장 밑에 있던 거 되니까요. 여기가 어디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뭐 남대문도 제가 국보 1호 취재했고요. 여기 양쪽으로 이제 두 개가 돼 있습니다. 이 바닥에 뭐 우리 역사 한 630년 그 한양, 옛날에는 저 한양이었죠. 그리고 이제 조선 성곽이요. 여기 이간수문 협살문 여기는 없네요. 나무로 고였던데 이 흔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요. 뭐 예전 우리 조상 그 지금 5,000년인데요. 지금 학계에서는 시원문명 만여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학계에 역사학계에 있는 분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우리 만여 년의 시원문명 그리고 이제 배달의 민족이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요. 이 성곽이 이제 조선 성곽이 이제 제대로 나오네요. 이 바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제일 평화시장이 있고요. 옛날에 축구장에 그 야간 조명탕이 보입니다. 이게 3시 방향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동쪽에서요, 이게 성곽이죠. 이게 이제 이게 한양 도성 밖입니다. 이게 수문이 남산에서 물 내려오는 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주 여기 협살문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두 개 돼 있어. 이간수문 있고 여기서 그 동쪽에서 저기 9시 방향이요. 두산타워 보이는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거 보고 계십니다.
아주 현대적인 그 건물과 또 이제 조선 왕조 뭐 해가지고 518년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세월하면 한 630년 정확히 돼 있는데요. 이 성곽 그대로 된 게요. 이게 동대문 운동장에 일제시대 때 묻혀있던 게 이번에 이제 이명박 서울시장이 여기 동대문 DDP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하면서 2009년에 이게 이제 발굴돼 가지고요. 그대로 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 역사의 흔적이 이렇게 쭉 돼 있고요. 뭐 여기에 누렇게 이렇게 됐네요. 여기 보니까 제가 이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지만요. 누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주 이거 뭐 개선문, 뭐 독립문 뭐 되는데 그거는 뭐 세 발에 피네요. <laughs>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이제 뭐 피라미드보다 더 위대한데 언론 방송 그 학계 역사학계에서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역사학계 지금 중국에서 그 인터넷으로요 그 보도되고 자료 같은 거 나와 있는데 백제라는 고구려 신라 땅이 북경이 한반도의 그 옛날에 일부였는데요. 그런 거 나왔는데 역사학계들 식민사관 해가지고 5,000년이라고 한맥해 있는데 지금 저 학계에서는 시원문명 만여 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역사학계는 반성하고요. 이런 걸 보도하고 방송, 언론사, 지상파 뭐 해서 이 훌륭한 거 피라미드보다 훨씬 낫고요. 만리장성 봐도 이런 문이 없어요. 그냥 돌만 쭉 돼 있죠. 이렇게 이제 이간수문 이렇게 훌륭하고 가운데 흠이 맷돌처럼 이렇게 파져 있고요. 성곽이 다 됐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제 뭐 또 옛날 그 고전 사진이 여기 돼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저도 처음 와가지고요. 이제 발굴 완료해 가지고요. 2008년 12월 초 퇴적물을 모두 제거한 이간수문 그 초기 축성 모습이에요. 아주. 아니 방송에서도 이런 거 보도 않고 저도 수백 번 오고요. 동대문에 관계되고 여기 나무도 APM 팰리스 동방신기 해가지고요. 제가 오픈은 치킨 몇백 명 데리고 한 장본인이거든요. 박종남 회장 이렇게 해가지고 고인이 되셨는데요. 여기 됐는데 이거 이제 2008년도 12월 초에 퇴적물을 여기 봐보세요. 퇴적물을 모두 제거한 이간수문 초기 모습이라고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런 거 뭐 방송에서 보도하는데 저도 여기 동대문 쪽에 조회가게 있고 저만큼 동대문에서 아는 사람이 드물 거라고 보는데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 여기 처음 들어왔고요. 외국인이 미국인이 여기 지나가는 거 보고요. 저도 들어왔는데요. 이제 발굴 중간 2008년도 11월 초 흥해 내부 퇴적물 위에 반석이 있는 모습이요. 와, 이거 봐봐. 이게 성벽 바깥쪽이요. 성벽 안쪽이요.
뭐 이런 역사적이 있는데 전 국민의 0.1%도 모르고요. 방송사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뭐 저기 그 만리장성이야 뭐 돌뺏기 더 있어요. 한국에는 여기 이간 수문돼 있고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피라미드보다 더 좋은 저기 화강암으로 되어 있고요. 이간수문 발굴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때 흥요 내부와 그 물길 석축 그리고 성벽에서 철근 콘크리트 파일이 다수 발견되었다. 콘크리트 파일은 동대문 운동장 증개축할 때 성벽이 없어진 것으로 판단하여 기초로 만들었던 것으로 보여지며 발굴과 복원을 위해서 철거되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됐던 거예요. 예, 동대문 운동장 철거하니까 이 수문역이 됐는데 여기를 철로요. 임시 일제시대 했던 게 이렇게 나왔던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그 역사학계 그리고 방송사에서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옆에. 이거 완전히 충격이네요. 발굴 초기 2008년 9월 초 이간수문 홍해 상단이 처음으로 노출된 모습. 이봐요. 처음으로 노출될 때 운동장 위에 이렇게 해놓고 일제시대 때 이렇게 됐던 게 발굴된 거예요. 이런 걸 방송에서 보도해야지. 그 피라미드 그리고 이제 만리장성보다 더 위대한데 만리장성이 돌빼기 쌓인 거 더 있어요. 이렇게.